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입니다. 예, 오늘 종목은 LG전자 하겠습니다. 오늘도 LG전자에 대해서 열 몇 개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대신증권에서 발행한 그 LG전자 2021년 가전 실적 끌고 전장 같이 밀다. 2020년 4분기 영업이익은 6,502억 원, 전년 동기 대비 539% 증가고요. 매출액 18조 7,800억, 16.9% 증가합니다. 최고의 실적을 지금 기록했고요. 연간 영업이익은 3조 1,950억, 31% 증가, 최고 기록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63조 2,600억, 1.5% 증가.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1조 1,400억, 4.7% 호조 전망이라고 합니다. 가전과 TV가 성수기로 진입하고 VS 부문의 개선, LG이노텍의 이익 증가로 수익성은 양호할 전망이다. 2021년 연간 영업이익은 3조 4,300억, 7.5% 증가 추정하고요. 가전과 TV 부문에서 프리미엄 중심으로 믹스 효과 지속되고 있다. 전장 부분의 turnaround 반영, 추가로 LG이노텍과 LG디스플레이의 이익 증가도 LG전자의 연결 실적에 반영된다. 2020년 캐나다의 마그나사와 전략적 제휴, JKW 인수를 통한 글로벌 자동차 고객 확보로 전장 부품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 전장사업 경쟁력 확대 및 MC사업의 구조조정 추진이 LG전자의 기업가치 확대로 이어질 전망이다. 투자 의견 buy 유지했고요. EPS 상향, 목표가 23만원으로 상향했습니다. 10개 이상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 대부분 증권사들이 목표가가 22만원, 23만원, 목표가 지금 상향한 증권사들이 좀 많았고요.
제목이 과감한 행보에 마땅한 재평가, 1분기에도 지속될 실적 호조, 숨을 고르면서 도약을 준비한다. 손익 개선 모멘텀 MC and 성장 동력 VS, 가전이 밀고 전장이 끌고, 다 좋은 쪽으로 제목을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개인이 7,823억, 25억 매도, 외국인이 1,328억 매수, 기관이 6,892억 매수. 오늘 증권사가 7,328억 매수 많이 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화학의약품 쪽 매수를 했고요. 전기전자는 매도했습니다. 기관도 화학의약품 쪽 1,000억대 매수를 했고, 전기전자 1,858억 매수했습니다. 화학의약품 쪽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 매수했습니다. 오늘 전체 시장은 보합 출발해서 마이너스 한 30포인트 근처까지 갔다가 플러스 80포인트대로 강하게 끝났는데, 예상했던 그런 반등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시황에서도 얘기했듯이 오늘 반대 물량과 맞물려서 좀 미국 시장 하락에 따른 그 연동 물량 같이 나오면서 하락 출발하면은 도리어 좀 절호의 단기 매수 기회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침에 저점 찍고 거의 최고가 근처로 시장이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 같은 경우 한국 수출입 동향은 수출 한 11.4% 증가됐고, 수입도 3.1% 증가 수치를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많이 빠진 것은 공화당 의원 10여 명이 부양책 규모를 6천억 달러 수준으로 수정할 것을 지금 요구해서 불확실성 요인 때문에 미국 시장도 지난 금요일 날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징주들 보면은 미국 게임스톱발 공매도 전쟁 관련해서 관심 끌고 있는 그 셀트리온 오늘 13% 이상 급등하면서 좀 마감이 됐는데, 일단 아마 한국 동학개미 공매도 전쟁 아마 한국의 게임스톱이라 할 정도로 지금 공매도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 일부 2월 5일 날 코로나 치료제 허가 여부도 결정되겠지만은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오늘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주택 공급 확대 예고에 따라서 성장 기대감에 따른 건설주들, GS건설, 대우건설, 현대건설, 골고루 대형 건설사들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자동차주 쪽 3, 4%, 5%씩 강세를 좀 보였고, 시장이 예전과 다르게 개인 투자자들의 그 영향력이 좀 상당히 많이 커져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보다도 도리어 그 개인들이 그 매수에 의해서 시장이 좀 많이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줄이거나 매수로 돌아서거나 하면은 반등폭이 좀 크게 나오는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 전형적인 유동성 장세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80포인트로 장대 양봉은 나오긴 했지만은 오늘 양봉이 지난주 금요일 양봉을 다 커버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거래 대금도 지난 주말 금요일 대비해서 지금 거래 대금도 많이 줄었고요. 지금 거래량을 보면은 지난주 금요일 거래량이 9억 9천만 주, 오늘은 9억 6,900만 주, 거래 대금은 3조 6천억, 한 4조 가까이 큰 폭으로 좀 줄었습니다. 도리어 오늘 같은 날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가 활발하게 더 많이 되는 그런 현상이 나왔다면은 도리어 좀 오늘 어제 <clears throat> 금요일날 저점과 오늘 저점이 진바닥이 나올 수가 있는데, 현재는 일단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 대금이 좀 많이 줄고 있어서 일단 뭐 조정이 지금 끝났다고는 할 수 없고요. 도리어 지금 거래량과 basis에 따른 그런 프로그램 매물 이런 걸 같이 체크하면서 시장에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외국인이 많이 매수는 안 했지만은 1300억 매수 우위로 끝난 게 그나마 좀 다행이다 생각할 정도고, 일단 뭐 변동성을 활용해서 이런 그 2차전지, 전기차 이런 그 선발 종목들은 변동성을 이용한 이런 그 비중 확대 전략을 좀 펴는 게 좋고, 주변 종목들은 이번 기회에 교체할 거는 좀 교체하고, 교체할 타이밍을 잘 잡아서 이런 그 주력 종목으로 좀 비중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인다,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뭐 당분간은 그 뭐 변동성이 좀 큰 장이 명절 이전에는 아마 꾸준하게 이어질 걸로 생각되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지금 3000포인트는 좀 회복을 했지만은 당분간 3200 전 고점 근처 이내 밑에서 변동성이 좀 큰 그런 장이 뭐 연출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체크해야 될 거는 거래량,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의 그 매도 규모 축소라든지 매수로 전환이라든지 이거 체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 basis가 backwardation이 좀 크게 날 경우에 시장에 이런 그 비차익 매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잘 체크하면서 시장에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뭐 특별하게 실적 발표하는 건 뭐 미국의 큰 종목들은 별로 없고요. 내일 저녁에 아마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알파벳, 화이자, 엑슨모빌, 암젠, 그 다음에 구글 이런 종목들이 실적 발표가 있고, 아마존, 구글은 아마 장 끝나고 실적 발표 예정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3일에 퀄컴, 페이팔 실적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2월 4일에 머크, 길리어드, 필립 모리스 이런 종목들이 좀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나스닥 선물은 현재 122포인트, 한 1% 가까이 좀 상승을 하고 있고, 다우 선물도 200포인트 플러스 0.7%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워낙 많이 하락을 해서 그거에 따른 그 반발 매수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월요일 출발인데 다행히 좀 반등, 종가가 최고가로 끝나서 그나마 좀 다행인 그런 하루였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